금양은 부산광역시 사상구에 위치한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체입니다. 금양은 2022년 10월 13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9.86% 상승한 18,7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9월 13일 대비 약 5.65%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9월 15일 21,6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2월 15일 4,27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7월 26일 5,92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3월 21일 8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금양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74.00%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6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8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9월 20일 가장 많은 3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9월 13일 가장 많은 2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66%에서 약 1.39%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8월 10일 약 3.75%, 최저 지분율은 2021년 11월 26일 약 0.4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177억 원이며
2015년 1,589억 대비 약 36.93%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21억 원으로
2015년 68억 대비 약 77.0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5.57%입니다.
순이익은 약 133억 원으로
2015년 144억 대비 약 마이너스 7.89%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6.12%입니다.
금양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69.72배이며 지난 2016년 마이너스 5.72배에 비해 약 1318.35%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7.92배이며 지난 2016년 3.41배에 비해 약 132.41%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4.23%, ROE는 11.36%입니다.
금양의 시가총액은 1조 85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3위, 코스피 종목 기준 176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13위입니다. 매출액은 2177억 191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60위, 코스피 종목 기준 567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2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21억 3,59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01위, 코스피 종목 기준 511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28위입니다. 순이익은 133억 3,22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31위, 코스피 종목 기준 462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28위입니다. 지난 3년간 금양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3월 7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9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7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